약간 딴 얘기하면서 봤더니 뭔라는지 뭐, 모르겠어. 음. 나도 거기 영상 안 봐서 모르겠어. 에이구 에이거, 아이프라 게임이 좋은 거데 반칙 공격. 음. 아, 맞아간 지하지. 주로 거울 방향 주석으로 이동. 안대로 이왜 이거 안 흔들어? 잠시 동안. 엔진아. 맞소. 뭐야? 뭐야? 남북. 포트리로. 킹스라궁 아, 여기 응. 아, 응. 아들도 전체 준비 소수의 데자 おお、どんなこと 먹구나. 아 8천이 안나오네 반옥약 드셨어요? 아 당연히 안먹었죠 먹어야죠 <laughs> 안먹고 8천이 안나오네 이러면 안먹고 나오려면은 아이 템 있으면 안먹고 나올수 있는데 살림, 살 어, 아빠, 아빠 나중에 아플 것 같아. 설교, <목소리> 설이야. 끝이야? 진짜 열지 마라 상자. 오케이. 아, 그냥 혼자 <웃음> 들어가야지, <웃음> 개빡치네. <laughs> 가드님이 상자 안 열게라는 말은, 음. 저기 가가아코나는거 아니야, 저이 혼자 돌아서 드세요. 이 아니야, 혼자못 같아. 그대이 어디를 <놀람> 들고 계시는 건데. 이동 미친 거 같아. 아, 아니. <목소리도> 알렉산더 레이드는 악보가 없는 걸로 아는데 드랍되는 게? 네. 음, 그러니까. 알렉산더 레이드는 아. 딱히 없었던 걸로 기억. 어 아트맨. 그 음, 알파레이드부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기억이 안 난다. 아 델타부터 있는데 네, 델타부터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. 그 알파레이드 공연부터? 오른쪽 갈 파티가 없나 심심한데 왼쪽 맞아 주말부터 무상이 좀 많지 않을까? 음. 근데 주말, <laughs> 주말 무상파 약간 겨 아, 아 맞아. 중화 무상팟은 맞아. 정말 최후의 최후의 그치. 정말 미련을 못 맞아. 버려서 맞아. 하는 맞아. 거 아닌가? <laughs> 제일 좋은 건 화요일 날 무상. 아 근데 화요일은 오히려 그뭐 타밍 아직 못한 사람들 때문에 못갈 수도 있어. 무상으로는 잘안 모여. 그거지. 큰한 그그 사람들만 이제 연습 겸 그치. 하는 그런 파티죠. 뭐 의외로 그 화요일 초기화 직전 무상팟이 이상인 오, 경우도 오, 있더라고요. 머릿속. 음? 가드님 숙크님뭐예요뭘 먹어? 여기쪽사가사단좀더 <laughs> <용서티 외부>. <laughs> 아, 어? 그 가만히 살수면 죽어이동 뭐야 방송 링크 있어? 나왜 없어? 링트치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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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지 않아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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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토치 모드를 암살할 것이니다 어? 보자 선생님, 방송할 때마다 링크, 링크 주세요. 네, 우리 목소리나와. I'm s 하 r r y I'm saddling in the b 살 당했나 봐요. d 살했습니다 I'm s 멈칫하더라고. 멈칫 m saddling. I'm saddling. 유천님이모두를죽이고있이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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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이게 아이고, 그, 그 이밍이고나이고아이이름귀이워아미지 아이고, 어, 아인 아, 유튜버라서 유튜브라서. 유튜브 예. 유튜버 음. 말고 디코로 방송켜주세요. 네. 까비. 뿌잇. 아, 아. 왜알 아픈가 했더만은 온갖, 온갖 외생기들이 올라간 것 같은데. 여러가지 해보고 시청 영상 고르는 건가? 이거이제 음. 음. 아니, 약간 샘플로 이렇게 쓸수 있는. 목소리는 끄고 올릴 거죠? 당연히 <laughs> 그대로 올라가지고 <나가니까 좀> 안으로 그리고 <laughs> 밖으로 갈수록... 어? 왜죠? <웃음> <웃음> 진짜 저때왜 저걸 감으시는 거지? 그러니까 사기 아 어, 사기 갖고 나서 공인 것 넘겼네. 그래, 어? 움직이지? 이렇게 해서 뭐가 올게 없을 텐데. 없어요, 저거. 그냥 찾주기 음. 아, 그건. 막기 전에 가면 진짜 괜찮아. 근데, 뭐라 하냐, 어차피. 괜찮아, 괜찮다 어차피 그런다고 지금 못깰 줄인 것 똑같이 아닌 것 같고. 아닌가? 잠깐 못깰 줄인가? 어, 깨지 않으니까? 뗄것 같은데? 아니, 저 용시할 때25% 아니었나? 사실? 그 26%? 응. 아, 어, 그러면 아슬아슬하긴 하는데. 흑마, 흑마 눈물 나는 것도 아, 저 띠. <laughs> 얼마나 모든, 얼마나 모든 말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야, 아슬아슬하구나, 이거. 아, 근데 백마가 저 밖에 안 나오는 건좀 정말 슬픈데? 참담저 봐봐 약간 저 전기. 음, 아니, 근데 음, 그렇기, 음, 그렇게, 그렇게 미쳤지요? 해도, 그렇게 해도 좀, 음. 음 4명 잘 들어갈게. 제마가 어~ 저 제일 본거 뭐 솔직히 좀 아니긴 한데 정말 아, 아니요? <웃음> 아니요? <웃음> 아니요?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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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더 뽑을 수있어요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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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요 아니요 그니요아니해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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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요아니 아직 그런 게 캐스팅이나 그런 부분에서 음, 아직 안, 안정화가 안 됐어요 트가 음. 지금 시작되고 요 출렁이는 오지? 네 3층이요 그래도 어. 인지나 뭘기어 김천아는 없자선배리이 어, 어, 딜리밋으로 바꿔하면 할수 있다. 아트맨, 김천아, 트레드. 음... 트레드는 없다. 아트맨. 그래나 어, 얘도 기계로 만드는 거야 오 잠깐만 오 됐다 아양 i f 도 좋아, 좋아. 뭐. 뭐, 저 일단, 한다, 일단 확실한 건 백마가 뒤를 더올려야 돼. 음 그래도 땅이 깨으니까 아우 팔천이 아. 안 나와. 어딘가 그그 르데님이 원투들이에요. 원투들이 다행이네. 크크 그만 크. 나의 그 저거 저거 그딜레이가좀 어... 심한 것 같아. 자, 방금 끄겠습니